나쁜 사람에게 끌리는 혈액형 순위. 왜 우리는 나쁜 사람인 줄 알면서도 끌리는 걸까요? 어쩌면 그 답은 우리 혈액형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빨간색 하트를 두 번 터치하시면 앞으로 당신의 인간관계에 행운이 깃들 겁니다. 4위 A형. 안정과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A형. 나쁜 사람의 예측 불가능함에 피로를 느껴 가장 거리를 두는 타입입니다. 3위 AB형. 냉철한 분석가 AB형. 나쁜 사람을 흥미로운 관찰 대상으로 여길 순 있지만 자신의 세계가 흔들리는 것을 원치 않기에 깊이 빠져들지 않습니다. 2위 O형. 승부욕이 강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O형. 내가 저 사람을 바꿔놓겠어라는 도전 정신으로 나쁜 사람에게 끌리지만 결국 상처만 입고 돌아서기 쉽습니다. 1위 B형. 자유로운 영혼 B형. 규칙에 얽매이는 것을 싫어하고 즉흥적인 B형은 자신과 닮은 듯한 치명적인 매력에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깊게 빠져듭니다. 물론 재미로 보는 혈액형 이야기일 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혈액형이 아닌 당신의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아는 것이겠죠.